성탄절을 뜻깊게 보내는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어떤 사람이 결혼 피로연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그곳에 늦게 도착하게 되었고 그곳에 아는 사람은 자신을 초대한 친구밖에 없었습니다. 참고로 피로연이란 결혼식 이후에 신랑과 신부의 결혼식을 축하하러 온 분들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여는 파티, 잔치를 말합니다. 결혼식 이후에 열리는 축하 모임, 축하 파티를 말하는 거죠. 거기 있는 사람들은 모두 다 크게 즐거워하였습니다. 춤추고 노래하고 웃고 떠들고 큰 소리로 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준비된 게임과 갖가지 오락에 심취해 있었습니다. 피로연 홀은 아름다운 리본으로 곳곳마다 장식되어 있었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모든 사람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한쪽 구석을 보았더니 어떤 젊은 아가씨가 외롭게 앉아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녀와 눈이 마주치자마자 기쁘게 웃었지만 뭔가 소외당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초대한 친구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이봐 친구, 저 구석에 앉아있는 저 아가씨는 누구야? 그러자 친구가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자네 아직까지 몰랐어? 바로 저 아가씨가 오늘 결혼한 신부야. 신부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결혼식의 주인공인 신부가 홀로 외롭게 구석에 있었으니 얼마나 서운한 마음이 들었을까요? 그런데 이것이 바로 성탄절에 느끼시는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예수님이 성탄절의 주인공이신데 사람들이 예수님께 관심이 없습니다. 자기들끼리 춤추고 노래하고 웃고 떠들고 맛있는 음식 먹고 술 마시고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자릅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서운하실까요? 이상한 일이죠. 우리가 성탄절을 뜻깊게 보내려면 예수님을 알아야 됩니다. 성탄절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행하신 일과 우리가 그분을 위해 해야 될 일을 깨달을 때 성탄절을 뜻깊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은 디도라는 젊은 제자에게 편지를 써보내면서 우리가 성탄절을 뜻깊게 보내기 위해 알아야 될 것에 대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린 이 말씀 통해서 성탄절에 대한 네 가지 통찰을 얻을 수가 있고, 그것을 통해 성탄절의 의미를 제대로 알 수 있고, 또한 성탄절을 어떻게 보내는 것이 뜻깊게 보내는 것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첫째로는 성탄절을 뜻깊게 보내려면 과거를 알아야 됩니다. 뭘 알아야 된다고요? 과거를 알아야 됩니다. 과거에 나타난 일을 알아야 됩니다. 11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과거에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요? 2000년 전에 이 땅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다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은 예수님이 예수님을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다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나타나셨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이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은혜라는 말은 저도 가장 좋아하는 말이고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우리는 본래 내 마음대로 사는 존재이기 때문에 구원받을 만한 가치가 없는 자들입니다. 구원받을 만한 아무런 자격, 조건, 공로가 없는 우리들에게 무조건적이고 일방적인 구원을 베풀어 주셨으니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에베소서 2장 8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내가 구원받기 위해 노력하거나 애쓴 것이 하나도 없을지라도 그저 이 땅에 나타나신 예수님, 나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 피 흘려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고 하신 이것이야말로 은혜 중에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은혜란 말은 공짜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내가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영접하기만 하면 거저 공짜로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주시고 또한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이것이 진짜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11절에서 표현한 나타났다는 말은 그 의미가 큽니다. 이것은 문자적으로 백일하에 드러났다, 명백해졌다는 의미를 가진 영어 에피파니라고 합니다. Epiphany. 근데 에피파니라는 말을 영어 사전 실제로 찾아보면요, 뭐라고 돼 있냐면 동방 박사들이 베들레헴에 방문함으로 알게 된 예수님의 공현이라 돼 있는데 예수님이 나타나심이에요. 예수님의 나타나심이 바로 에피파니예요. 둘째로는 신의 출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피파니라는 말은 곧 신의 출현, 하나님의 출현. 정확히 표현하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출현하셨다, 나타나셨다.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나타나셨다. 이게 바로 출현했다라는 단어의 의미라는 겁니다. 사도 요한은 이 사건을 요한복음 1장 14절에 생생하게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그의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는 말은 말씀의 실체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본 것은 하나님을 본 것이고, 예수님 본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본 것이고, 예수님 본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본 것이라는 거죠.
예수님 믿지 않는 어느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선생님은 예수님 믿지 않는 선생님이거든요. 근데 예수님 안 믿는 선생님이 자기만 예수님 믿지 않는 것이 억울했는지 자기 제자들도 자기처럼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하려고 성탄절이 가까우는 어느 날 이런 일을 학생에게 시켰습니다. 한 학생을 지목해서 너 앞으로 나와. 칠판 앞에서 그런 다음에 이걸 써. 하나님은 아무데도 존재하지 않는다. 영어로는 God is nowhere. 하나님은 어디에도 없어. 학생은 아무 생각 없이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썼습니다. 그런데 이 학생이 그만 쓰다가 실수를 하고 말았어요. 글자 띄어쓰기를 잘못해가지고 God is no 띄우고 where 해야 되는데 no와 God is no와 where의 W를 no 쪽으로 붙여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God is now here로 돼버린 거예요. 쓰고 보니까 God is nowhere, 하나님 아무데도 안 계신 것이 아니라 God is now here가 된 거예요. 하나님 여기 계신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성탄절의 메시지입니다. 예수님 아무데도 안 계신 것이 아니라 2000년 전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성탄절 앞두고 여기에 모인 우리 가운데 예수님 와 계신 줄 믿습니다. God is now here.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예수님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죄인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죄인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님 이 땅에 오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둘째로 성탄절을 뜻깊게 보내려면 현재의 삶에 충실해야 합니다. 뭐라고요? 현재의 삶에 충실해야 합니다. 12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아멘. 앞에 봤던 말씀은 예수님이 과거에 이루신 일이라면 이제는 그 과거에 이루신 일을 믿는 성도는 현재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말씀합니다. 여기에는 긍정적인 조언과 부정적인 조언이 같이 담겨져 있습니다. 먼저 부정적인 조언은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려야 된다고 말씀하죠. 그래서 버린다는 말씀은 자기 부인을 말합니다. 부인한다는 이 단어를 떠올리면 예수님 말씀이 기억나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성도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다음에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정상인데 예수님 따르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삶을 부인해야 된다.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따르고 싶은 마음을 부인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러한 마음의 욕심과 정욕을 부인하고 주님을 따르는 삶을 말합니다. 아무리 예수님을 믿어도 하나님의 은혜가 식어지고 떠나간 성도는 자기를 부인하기가 어려워요.
그렇게 살고 싶지 않은데도 자꾸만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가고 식어지니까 경건하게 살 수도 없고 이 세상 정욕을 따라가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러한 삶을 가리켜 빌립보 3장 18절에서는 십자가의 원수의 삶이라 표현합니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여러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빌립보 3장 19절에 사도 바울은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위해 사는 성도의 삶, 십자가의 원수로 사는 성도의 삶에서 돌이키도록 여러 번 눈물을 흘리며 권면했다고 말을 합니다. 제발 그렇게 살지 마십시오. 그것은 부끄러운 일이고 그렇게 살면 멸망받게 됩니다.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아무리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성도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가면 경건하지 않은 삶을 살게 됩니다. 이 세상 정욕을 위해 살게 됩니다. 땅의 일만 생각하게 됩니다. 그들의 신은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의 욕망, 자기의 욕심인 거죠. 그 결과 그들은 멸망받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셨으면, 자격도 안 되고 조건 안 되는 사람을 건져주셨으면 이제부터는 예수님 뜻대로 사는 게 당연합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고 영원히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건져주셨으면 이제는 예수님의 살고 예수님의 뜻대로 사는 게 당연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성도라면 그러한 경건하지 못한 삶, 세상의 정욕을 따라가는 삶에 대해서 NO! 아니요라고 단호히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단호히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또한 긍정적인 조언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면 그 사람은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양육하시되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신중함이란 말은 절제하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성도는 이 세상에서 절제하며 살지 않으면 안 됩니다. 절제하지 않으면 하나님 뜻대로 살 수가 없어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으면 다 살면 절제가 안 되죠. 그런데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성령님이 임하는 거죠. 수시로 성령님이 임하셔야 그런 생각도 안 들게 되고 왔다가 또 사라지게 되고 왔으면 즉시 회개하게 되는 거죠. 또한 의롭게 살라고 말씀합니다. 우린 예수님 믿음으로 이미 의롭게 되었지만 또한 뭐라고 돼 있어요? 의롭게 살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이미 의롭게 단 자답게 이 땅에서 의롭게 살아야 마땅하다는 거죠. 그리할 때 나의 삶을 통하여 의로우신 예수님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의로운이란 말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처신하는가를 말해줍니다. 다른 말로 하면 바르고 정직한 삶을 말하죠. 정말로 인간답게 사는 것이 무엇인가를 나의 삶을 통하여 보여주는 것, 그것이 바로 의로운 삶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경건함이란 하나님께 헌신된 삶을 사는 것을 말합니다. 성탄절을 뜻깊게 보내기 위해서 우리는 헌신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제2전도에 와서 이 음식을 준비하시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좀 이렇게 자꾸 좀 큰 소리 떠들어서 주님께서 조금 정상 참전하실 것 같지만 헌신된 우리 이여전도에 또한 옆에서 또 늦게 왔지만 부랴부랴 기동 타격대처럼 도와준 제1여전도에 그래서 모든 사태가 잘 수습되어서 준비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아멘.
아멘, 맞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동역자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데마에 대해 이렇게 말하고 있죠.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데마가 사도 바울을 버리고 세상으로 갔다는 겁니다. 데살로니가는요, 지금도 그리스 가면 데살로니키라는 도시가 있어요. 데살로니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데살로니키.
데살로니키.
제가 그걸 기대한 겁니다. <laughs> 데살로니키. 거기가요, 그리스 아테네가 수도잖아요. 제2의 도시가 데살로니키랍니다. 거기가 동서양이 만나는 그런 매우 발달된 대도시. 거기로 데마가 갔다는 거예요. 세상이 좋아서 갔다는 거죠. 헌신과 충성의 삶을 버리고 세상으로 갔다는 겁니다. 교회의 직분과 사명을 버리고 세상으로 갔다는 겁니다. 헌신하기 싫어하는 성도는 중간에 가만히 머물러 있지 않고 반드시 세상으로 간다는 거죠. 성탄절 뜻깊게 보내려면 현재 나에게 주어진 삶에 헌신해야 됩니다. 가정에서도 교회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도 헌신해야 됩니다. 누구든지 헌신하는 사람을 칭찬하고 존경하는 법입니다. 그 사람이 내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나만 위해 살고 내 목표만 위해 사는 것은 헌신이 아니죠. 나 아닌 주님을 위해, 복음을 위해, 교회를 위해, 다른 이웃을 위해 사는 삶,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헌신입니다. 세 번째로 성탄절을 뜻깊게 보내려면 미래의 약속을 주목해야 합니다. 뭘 주목하라고요? 미래의 약속을 주목해야 합니다. 13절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사도 바울은 우리의 관심의 방향을 과거와 현재에서 이제 미래로 옮겨놓고 있습니다. 성탄절을 맞이한 우리에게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복스러운 소망이라는 말은 매우 낙관적인 말이죠. 복스러운 소망이라는 말 속에는 아무도 건드리거나 손댈 수도 없는, 바꿀 수도 없는 확실히 보증된 소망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메시지는 소망적입니다. 희망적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암담하고 어둡고 답답하고 두려운 현실 가운데 살고 있다 할지라도 계속 성경 우리에게 소망을 말하고 있습니다. 복스러운 소망과, 그런 복스러운 소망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손에 잡히지 않는 실체일까요? 상상 속에만 존재하는 추상적인 것일까요? 아닙니다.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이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복스러운 소망이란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의 예언대로 약 2000년 전에 이 땅에 처음으로 나타나신 것처럼 앞으로 신약 성경의 예언대로 다시 두 번째로 이 땅에 예수님이 나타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는 어린아기의 모습도 아니고 채찍질 당하고 가시면류관 쓰고 침뱉음 당하고 조롱 당하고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피를 줄줄줄 흘리는 처참한 모습이 아니라 대단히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나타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라는 겁니다. 예수님 크신 영광으로 오실 것이기 때문에 기다릴 만한 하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아들의 큰 영광으로 오실 것이기 때문에 그날을 기다리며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30절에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 사실을 믿은 사람은 그날을 준비했기 때문에 예수님 오실 때 너무너무 기쁜 거죠. 눈물이 흐르는 감격의 눈물. 예수님 그렇게 많은 어려움과 고난이 있지만 끝까지 예수님 믿고 예수님 따르며 섬겼던 이 삶을 이제는 주님께서 갚아주러 오시는군요 하겠지만, 개똥 같은 소리 하건데 예수 오긴 뭘 와? 뭐 세상에 이렇게 잘 돌아가는데 뭐 오기는 뭘 와? 그랬던 사람이 진짜네, 예수님 오셔서. 예수님께 처음 나타나신 초림 때는 죄인들을 구원하러 오셨지만 다시 오시는 재림의 때에는 이 땅을 다스리기 위해 오시고 통치하기 위해 오십니다. 모든 악을 심판하러 오십니다. 초림 때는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기 위해 오셨지만 재림 때는 예수님 믿고 따르며 충성한 자들에게 영원한 상급과 면류관을 주시기 위해 오시는 것입니다. 초림 때는 가난한 자로 오셨으나 재림 때는 부와 존귀와 영광으로 오십니다. 초림 때는 가시 면류관을 쓰셨지만 재림 때는 영광의 면류관을 쓰고 오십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복스러운 소망인 줄 믿습니다. 미국의 뉴올리언스 침례신학교 총장을 지낸 로랜드 리벨은 1차 세계대전 이후에 소년 시절에 파리에 머물렀습니다. 파리의 YMCA에서 봉사했습니다. 거기에 있는 동안 그는 영국의 왕 조지 5세가 파리에 방문한 것이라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내가 진짜로 왕을 보게 된다는 사실에 매우 들뜨고 흥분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왕이 오는 날 새벽녘에 왕의 얼굴을 잘 볼 수 있는 자리를 찾아서 무진장 애를 썼습니다. 각고의 노력 끝에 아주 잘 보이는 챔프스 엘리시스라는 곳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렇게 왕이 지나기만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데 몇 시간 후에 왕이 오고 있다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모이던 많은 사람들이 더 웅성웅성 흥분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린 리벨은 거기 있는 사람들이 자기가 가장 흥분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기가 진짜 왕을 본 것을 가족들에게 어떻게 말해야 될 것인지 머릿속으로 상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왕을 태운 마차가 버버버버버버버 하면서 앞으로 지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 어린 리벨은 가장 예절 바른 태도로 왕에게 경의를 표하며 엎드려 절했습니다. 그리고 마차가 지나갔습니다. 왕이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막상 그 자리를 떠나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그런 자기가 기대한 것과는 다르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기가 그토록 손꼽아 기다렸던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했건만 왜 자신의 마음속에는 알 수 없는 공허감과 실망감이 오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자신의 감정을 면밀하게 분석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결론을 내렸죠. 내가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 이유는 그가 나의 왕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는 내 이름을 알지도 못하고 그는 자기 백성인 나에게 아무런 선물도 주지 않았다. 그러나 예수님께 다시 왕으로 오실 때 그분은 내 이름을 아십니다. 그분은 예수님 믿고 따르며 순종한 자들에게 큰 상급과 면류관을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그때 경험하게 될 감격과 환희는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 넷째로 성탄절을 뜻깊게 보내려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전념해야 합니다. 뭐라고요? 우리의 인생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전념해야 합니다. 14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두 구절은 우리 성도의 삶에 대해 두 개의 분명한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신 이유는 우리의 죄에서의 구속이라는 거죠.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주목해야 될 부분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셨다는 거죠. 이것은 구속을 말합니다. 구속이란 말은 뭐 잡아간다는 구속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구속은 대가를 지불하고 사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피값 몸값을 지불해서 우리를 건져내셨다는 말입니다. 이 중요한 사실을 성탄절 시즌 동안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안 되기 때문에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신 것입니다. 그것만이 유일한 구원의 방법이기 때문에 자신을 주신 것입니다.
1985년 3월 15일 피츠버그에서 온 성공적인 노동 교섭가 웨인 앤더슨 씨가 더 투데이즈 쇼에 출연했습니다. 이날이 의미가 있었던 것은 그가 제2차 세계대전 때 지그프리트 선을 건너서 독일로 건너간 최초의 미군으로 부상당한 지 40주년 되는 기념일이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는 이 전쟁 기간 동안에 부상 때문에 그의 머리 안에는 영구적인 치료가 불가능한 상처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가 당시에 가장 중요하게 기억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어떤 기자로부터 질문을 받자 그는 자기 생명을 구해준 빨간 머리털을 가진 친구라고 대답했습니다. 전쟁 당시 앤더슨은 독일 병사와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독일 병사는 손에 든 수류탄을 앤더슨에게 던졌고 앤더슨은 그에게 총을 쐈습니다. 수류탄 즉시 폭발했고 앤더슨은 땅바닥으로 내동댕이 쳐지면서 머리에 부상을 입은 채로 얼굴이 진흙 속에 파묻히게 되었습니다. 가까이 있는 독일군 진지에서 그를 향해 막 총을 쏘아대기 시작했습니다. 수류탄에 맞아 죽지는 않았지만 기관총에 맞아 죽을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왔습니다. 그때 빨간 머리털을 가진 그의 친구가 자신을 넘어뜨려 목숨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는 자신을 죽음에서 건져냈고 그 자리에서 전사했습니다. 앤더슨은 그때를 회상하며 눈물을 흘리며 말합니다. 제 생명을 구하기 위해 자기 생명을 희생한 그 친구를 결코 잊을 수 없습니다. 저는 그에게 빚을 지고 있습니다. 저는 커다란 빚을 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탄절에 우리가 고백해야 될 내용인 줄 믿습니다. 그가 우리의 죄를 대신하셨습니다. 그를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우리는 결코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분께 빚을 지고 있습니다. 커다란 빚을 지고 있습니다. 아멘. 둘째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신 이유는 선한 일에 열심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입니다. 사람들이 우리의 선한 행위를 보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예수님 말씀했죠. 그런 방식으로 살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구원받았으면 이제는 우리의 선한 삶, 선한 행위를 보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으면서도 악하게 살고 자기 마음대로 살고 죄짓고 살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더럽히는 죄를 범하게 된다는 거죠. 저술가이며 목회자이기도 한 폴 파웰 씨는 예배 문제를 언급하며 다음과 같이 기록하였습니다. 20세기 초에 자유주의자들과 복음주의자들 사이에 뜨거운 논쟁이 있었습니다. 복음주의자들은 영혼이 구원받는 것에 대해서만 주로 설교를 했고 자유주의자들은 선한 행위에만 중점을 둬 설교를 했습니다. 저는 양쪽이 반쪽 복음만을 가지고 논쟁했다고 생각합니다. 복음주의자들은 영혼에 구원하는 반쪽만 설교했고 자유주의자들은 육체를 섬기는 반쪽 복음만을 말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조각난 이 복음을 다시 함께 모아서 전체적인 살아있는 복음을 선포해야 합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과 선한 일에 열심내는 행위에 대해 둘 다를 선언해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자기 백성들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인생의 목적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탄절 뜻깊게 보내려면 첫째로 과거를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 이 땅에 나타나셔서 우리의 구원을 대신 이루어줬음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 때문에 내가 구원받게 되었음을 알아야 됩니다. 오직 은혜로 구원받게 되었음을 알아야 됩니다. 둘째로 현재의 삶에 충실해야 됩니다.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상 정욕을 버려야 됩니다. 신중하고 의롭고 경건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구원받은 성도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신중하고 의롭고 경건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셋째로 미래의 약속을 주목해야 됩니다. 장차 큰 영광 중에 다시 오시는 예수님의 약속은 확실한 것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복스러운 소망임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영원한 상급과 면류관 주시기 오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넷째로 우리 인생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전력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구원하신 목적은 이제는 구원받아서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가 아니고 선한 일에 열심히 내며 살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선한 일에 열심을 내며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먼저 저는 모두가 예수님께서 대신 나의 구원을 이루어 주신 일에 대해 감사하고 신중하고 의롭고 경건한 삶과 선한 일에 열심 내는 삶을 보답하며 장차 큰 영광 중에 나타나실 예수님을 소망하는 뜻깊은 성탄절 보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